여기서
사실은 이 친구 바로 여기에 있어요.
그러네. 여기서 낚시를 하고 있어. 너도 같이 하렴.
좋아요.
슝. 뭐가 잡히죠?
낚싯대가
거기 있어, 거기. 거기. 응, 거기지.
여기 있구나.
응. 봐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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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봐봐.
아, 참.
잡았어. 잡았어, 봐봐.
나도 잡았는데?
이게 내가 잡은 거야. 너도 잡았다고?
우와.
맙소사. 어떤 물고기를 잡았니? 보여줘.
잠깐만.
응. 나는 이 물고기를 잡았어. 너가 잡은 물고기는 뭐니? 우리 다른 거 잡았구나. 한번 또 잡아볼까?
응.
우린 낚시 왕일지도 몰라. 낚시대장 말이야. 미끼를 문화 잘 보고. 어디 보자. 잡았다! 눌러! 영차! 또 잡았어. 이번엔 이렇게 큰 걸 잡았어. 봐봐.
나 봐봐.
후, 너 것도 크구나. 하지만 내가 잡은 거보다 클 순 없을 거야. 한번 더 잡아볼까?
잠깐만, 내가 많이 잡아볼게.
응, 그래. 이번엔 어마어마한 걸 잡아야겠어. 또 왔다! 또 왔다! 또 왔다! 또 왔다! 또 잡았어. 왜 안 잡혀? 아이, 똑같은 거잖아. 실망이야. 새로운 걸 잡을 줄 알았더니. 하나만 더 잡아봐야겠어. 이 낚시왕이 여기서 포기할 순 없지. 뭐 잡았니? 잡았다. 이 낚시왕의 실력을 보여줘야 돼. 잡았어. 새로운 거야, 새로운 거. 에게.
나도 이것 봐봐.
어디? 내 거보다 크네. 하나만 더 잡자, 마지막으로.
봐봐.
응, 봤어. 마지막으로 하나만 더 잡으면 칸이 다 차는 것 같아. 지금이야! 어디 보자. 이거 또 잡았던 거야.
나 아직 안 잡았어.
응, 알아. 새로운 걸 마지막으로 하나 잡고 오늘의 낚시는 여기서 끝내야 될 것 같아.
맞아.
응. 낚시만 하다 시간이 다 갈 수도 있으니 말이야. 뭐가 나올까? 나왔다! 야! 잡혀라! 응, 뭐야?
이것 봐봐.
또 새로운 거네. 난 계속 잡은 것만 잡어. 흥. 이제 그만 잡자. 오늘 이 낚시는 이 정도에
난 다 새로운 거야. <laughs>
좋겠다. 하나가 부족해 나는.
내가 오늘 저녁 요리를 해줄게.
그래, 그걸로 요리를 해줘. 잡은 낚시 그걸로.
오, 진짜 그걸로 요리를 하고 있어. 맙소사. 우리 여기서 먹자 같이. 어디 여기서 먹자, 식탁에서. 거기 위에다 올려놔줘. 그렇지. 내가 집을게. 냠냠냠냠. 너 요리도 잘하는구나. 꿀꺽 다 먹었어. 엄청 맛있어. 나도 내가 잡은 요리로 요리가 되는 볼게. 내가 잡은 물고기로.
응?
힝, 안 되네. 요거라도 해줄게. 비슷할 거야. 내가 잡은 거야. 응. 슝. 가자, 일로 와.
우와!
여기다 올려놔야지. 아, 여기가 아닌데. 응. 좀 맞은편에 앉아. 응. 여기다 올려놨잖아. 응, 먹으렴. 이건 내가 만든 거니까 맛있게 먹어.
먹었죠?
잘했어. 아이고, 오늘은 이만 마쳐야겠어. 낚시도 잘하고 음식도 맛있게 먹고 배가 부른걸. 어디 소파에라도 가서 TV 보면서 좀 쉬어야 될 것 같아. 기다려. 노래도 좀 틀고 말이야. 영차. 이건 안 되나? TV 보면서 쉬어야 될 것 같아. <laughs>
아유, 나는 높은데.